사랑하는 나의 식물이 서서히 죽어간다면 이보다 가슴 아픈 일은 없을 겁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오늘 우리는 그 아픔의 근원, 바로 뿌리 썩음의 비밀을 파헤치고 시들어가는 식물에게 다시 생명의 숨결을 불어넣는 마법 같은 방법을 알려드릴 겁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본다면 여러분의 식물은 분명 다시 활짝 피어날 거예요. 여러분 혹시 식물 키우다가 겪는 최악의 악몽이 뭔지 아세요? 바로 물도 잘 주고 햇빛도 충분히 줬는데 어느 날 갑자기 내 소중한 식물이 시들시들 힘없이 축 늘어지는 걸 보는 거죠. 멀쩡하던 잎이 누렇게 변하고 까맣게 말라가고 심지어는 물컹물컹해지기까지 한다면 아, 상상만 해도 마음이 찢어지는 것 같습니다. 이 모든 비극의 중심에는 바로 뿌리 썩음이라는 무시무시한 녀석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뿌리 썩음, 이름만 들어도 왠지 섬뜩한데요. 이 녀석은 곰팡이나 곰팡이와 비슷한 나쁜 병원균들이 식물의 뿌리를 공격해서 생기는 질병입니다. 특히 흙이 오랫동안 축축하게 젖어 있을 때, 즉 과습 상태일 때 아주 신나서 퍼져나가죠. 마치 파티를 즐기듯이 말이죠. 피티움, 파이토프토라, 푸사리움 같은 녀석들이 대표적인 범인들인데요. 물을 너무 많이 주거나 화분 아래 배수 구멍이 없거나 통풍이 잘 안되는 환경에서 주로 발생합니다. 뿌리가 썩어버리면 식물은 우리가 밥 먹듯이 필요한 영양분이나 숨 쉬는데 필요한 산소를 흡수할 수가 없게 돼요. 상상해보세요. 숨을 못 쉬는데 어떻게 살겠어요? 결국 서서히 그리고 아주 고통스럽게 죽음에 이르게 되는 거죠. 정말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럼 뿌리 썩음은 왜 생기는 걸까요? 그 원인을 정확히 알아야 예방도 할 수 있겠죠? 첫 번째 원인은 바로 과습입니다. 식물을 너무 사랑한 나머지 물을 너무 자주 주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아요. 흙이 채 마르기도 전에 또 물을 주면 흙 속은 항상 물기로 가득 차 있게 됩니다. 그럼 뿌리 주변의 공기가 제대로 순환되지 못해서 뿌리가 질식하게 되는 거죠. 특히 다육식물처럼 원래 건조한 환경을 좋아하는 식물들은 과습에 아주 취약하니까 조심해야 해요. 두 번째 원인은 배수 불량입니다. 아무리 물을 적당히 줘도 화분 아래에 물 빠지는 구멍이 없거나 물을 머금고 있는 무거운 흙을 사용하면 물이 고여서 잘 빠지지 않겠죠? 흙 속에 물이 고여 있으면 뿌리가 물에 잠겨버리면서 썩기 시작합니다. 세 번째 원인은 통풍 부족이에요. 햇빛도 잘 안 들어오고 습한 환경이 계속되면 곰팡이나 세균들이 아, 여기 살기 좋은데 하면서 마구 번식하기 시작해요. 이런 환경은 뿌리 썩음이 발생하기 딱 좋은 조건이 됩니다. 네 번째는 토양입니다. 모든 식물에게 맞는 흙이 하나만 있다고 생각하면 오산이에요. 식물마다 자생하는 환경이 다르듯이 흙의 배합도 다르게 해줘야 합니다. 어떤 식물은 물 빠짐이 좋은 흙을 좋아하고 어떤 식물은 수분을 좀 더 머금는 흙을 좋아하죠. 이처럼 식물의 특성에 맞는 흙을 선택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화분 크기도 중요해요. 식물 뿌리에 비해 화분이 너무 크면 어떨까요? 흙의 양이 많아져서 물을 줬을 때 흙이 마르는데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그럼 결국 과습 상태가 지속될 수 있겠죠. 뿌리 크기에 맞는 적절한 화분을 선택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이렇게 무서운 뿌리 썩음, 도대체 어떻게 진단할 수 있을까요? 뿌리 썩음은 초기에는 잘 티가 안 나서 알아차리기 어려울 때가 많아요. 하지만 식물이 보내는 신호를 잘 캐치한다면 충분히 진단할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잎의 변화를 주목해야 합니다. 식물 아래쪽 잎부터 시들기 시작해서 위쪽으로 점점 퍼져나가거나 잎이 노랗게 변하고 크기도 작아지거나 색이 옅어진다면 의심해봐야 합니다. 건강하던 잎이 갑자기 힘없이 축 처지거나 후두둑 떨어지는 것도 뿌리 썩음의 중요한 신호예요. 줄기에도 변화가 나타납니다. 줄기 아랫부분이 검거나 갈색으로 변하고 만져봤을 때 물컹물컹하거나 흐물흐물한 느낌이 든다면 이건 거의 확실한 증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결정적인 단서는 바로 뿌리 그 자체에 있습니다. 건강한 뿌리는 보통 하얗거나 밝은 크림색을 띠고 만졌을 때 단단한 느낌이 나요. 하지만 뿌리가 썩기 시작하면 갈색이나 검은색으로 변하고 물컹거리고 심지어는 손으로 살짝 만져도 쉽게 부스러지기까지 합니다. 최악의 경우 썩은 냄새까지 날 수 있어요. 흙에서 시큼하거나 곰팡이 냄새가 나고 흙이 항상 축축하고 물이 잘 안 빠지는 것 같다면 바로 화분을 뒤집어서 뿌리를 확인해 봐야 합니다. 물론 가장 확실한 진단 방법은 식물을 화분에서 조심스럽게 꺼내서 뿌리를 직접 눈으로 확인하는 겁니다. 건강한 뿌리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하얗거나 크림색이고 탄력이 있지만 썩은 뿌리는 갈색이나 검은색으로 변하고 물컹거리면서 썩은 냄새까지 나니까 쉽게 구별할 수 있을 거예요. 만약 여러분의 소중한 식물에게서 이런 증상들이 나타난다면 망설이지 말고 즉시 치료에 들어가야 합니다. 시간이 생명이에요. 뿌리 썩음은 발견하는 즉시 치료해야 식물을 살릴 확률이 높아집니다. 자, 그럼 이제 식물을 살리는 응급처치 방법을 알아볼까요? 이건 정말 긴급한 상황이니까 발견 즉시 일 시간 안에 실천해야 합니다. 첫 번째, 식물을 화분에서 조심스럽게 분리하고 흙을 조심스럽게 털어내세요. 뿌리에 달라붙은 흙들을 살살 제거해 주셔야 해요. 그리고 오염된 흙은 다시 쓰지 말고 아깝더라도 과감하게 폐기해야 합니다. 나쁜 곰팡이들이 남아있을 수 있으니까요. 두 번째, 소독된 가위를 사용해서 검고 물컹거리는 썩은 뿌리 부분과 혹시나 썩었을지 모르는 줄기 부분을 과감하게 잘라내세요. 아깝다고 망설이면 안 됩니다. 건강한 하얀색 뿌리만 남겨두셔야 해요. 가위는 꼭 소독해서 사용해야 한다는 점 잊지 마세요. 세 번째, 살균 처리를 해주는 겁니다. 계피가루나 식물용 살균제, 예를 들어 베노밀 계열의 살균제를 뿌리 주변에 가볍게 뿌려주세요. 계피가루는 천연 살균제 역할을 톡톡히 해줄 겁니다.
네 번째, 건조 과정이 중요합니다. 직사광선은 피하고 통풍이 아주 잘 되는 그늘에서 반나절 이상 말려주세요. 뿌리의 물기가 완전히 마르고 소독 성분이 스며들 수 있도록 하는 과정입니다. 다섯 번째, 이제 새롭게 집을 마련해줄 시간입니다. 기존 흙은 재사용하지 않고 물빠짐이 아주 좋은 새 흙으로 분갈이를 해줍니다. 배양토에 펄라이트나 마사토를 섞어주면 배수가 훨씬 좋아져요. 이 흙 배합은 뿌리 썩음을 예방하는 데도 아주 효과적입니다. 여섯 번째, 분갈이 후에는 최소 삼 일에서 오 일 동안은 물을 주지 않습니다. 식물이 새 환경에 적응하고 뿌리가 완전히 마를 시간을 주는 거죠. 이때 너무 급하게 물을 주면 다시 썩을 수 있으니 인내심을 가져야 합니다. 이렇게 응급처치를 마쳤다면 이제 회복 관리에 들어가야 합니다. 직사광선은 피하고 밝은 간접광이 드는 곳에 식물을 두세요. 너무 강한 햇볕은 회복 중인 식물에게 오히려 스트레스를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분무기 사용은 당분간 자제하는 것이 좋아요. 잎에 물기가 오래 머물면 또 다른 문제가 생길 수 있거든요. 일주일에서 이 주일 정도 지켜본 후에도 새 잎이 나오지 않고 식물이 힘들어한다면 마지막 방법으로 삽목 번식을 고려해 볼 수도 있습니다. 건강한 줄기 부분을 잘라서 새로운 개체를 만들어내는 거죠. 만약 뿌리 썩음이 너무 심해서 뿌리 대부분을 잘라내야 할 상황이라면 수경 재배를 시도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썩은 뿌리 안쪽까지 깨끗하게 잘라낸 다음 남은 건강한 뿌리를 깨끗한 물에 담가 수경 재배 방식으로 잠시 회복시키는 겁니다. 뿌리가 물에서 다시 나오기를 기다리는 동안 식물은 다시금 살아날 희망을 품을 수 있을 거예요. 가장 중요한 것은 예방입니다. 미리 예방한다면 이런 가슴 아픈 일을 겪지 않아도 되겠죠? 가장 기본적인 것은 적절한 물주기입니다. 흙이 완전히 마른 후에 물을 주는 것이 중요해요. 손가락으로 흙을 찔러봐서 흙이 말라있는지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식물의 종류에 따라 물 주는 주기가 다르다는 것도 꼭 기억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배수 개선이에요. 물 빠짐이 좋은 흙을 사용하고 화분 받침에 물이 고여있지 않도록 항상 신경 써주세요. 물이 고여있으면 뿌리가 물에 잠겨 썩을 위험이 커집니다. 세 번째는 통풍입니다. 식물이 통풍이 잘 되는 곳에 위치하도록 해주세요. 공기가 잘 통해야 곰팡이나 세균 번식을 막을 수 있습니다. 창문을 열어 환기시키거나 서큘레이터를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정기적인 관찰입니다. 식물에 대한 애정을 가지고 꾸준히 관찰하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화분에서 시큼하거나 곰팡이 냄새가 난다면 즉시 확인하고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여러분, 뿌리 썩음이 너무 심해서 식물 전체를 살리기 어려운 경우에는 아쉽지만 뿌리를 포기하고 건강한 잎이나 줄기를 이용해서 삽목 번식을 시도하는 것이 더 현명할 수도 있습니다. 모든 토양의 종류가 식물에 따라 다르다는 점, 그리고 식물의 뿌리 크기에 맞는 적절한 화분 크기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습니다. 이 작은 노력들이 모여 여러분의 식물이 오랫동안 건강하게 살아가는 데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사랑으로 키운 식물은 분명 여러분의 정성에 보답할 겁니다.
오늘 알려드린 뿌리 썩음 진단과 치료, 그리고 예방 방법을 통해 여러분의 식물들이 다시 생기를 되찾고 푸른 잎을 자랑하며 여러분의 공간을 더욱 아름답게 채워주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의 식물에게 아름다운 내일을 선물해주세요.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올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